야, 모처럼 동네 낚시터 와봤습니다. 아침 시간에 잠깐 낚시해보기 위해서 포인트 진입하고 있습니다. 분위기는 좋네요. 방금 해가 올라 동이 터서 이제 지금 평온해지는 그런 상황이고요. 음, 물색이 그렇게 좋지는 않네요. 음, 갑천 전체적으로 공사를 많이 해가지고 물 상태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아, 완전 간장물 색깔이 나오네. 자, 미노우로 툭툭툭툭 한번 가볍게 체크해 보겠습니다. 오늘 어, 팀쏘가리 이십구만 원 세트 한번 체크해보고 사용해보고 여러분하고 좀 내용을 좀 공유해보기 위해서, 리뷰하기 위해서 들고 나왔는데, 일단 미노우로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카이저 플랫 싱킹 미노우로 한번 캐스팅.
로드 좋네요. 지금 알에스 플러스 육삼이 쏘미노잉하고 울테그라 씨 이천 에스 조합으로 낚시를 해보고 있습니다. 어우, 너무 훌륭하다. 사실은 저도 뭐 예전에 한번 테스트하는 겸 써보고 오랜만에 사용해보고 있는데 더 좋아졌. 오케이, 왔다. 나이스. 어우, 바로 입질. 약간 가볍다. 근데 쏘가리 맞지? 약간 가벼워요. 힘새도 좋고. 예. 아이고, 좋습니다. 아, <laughs> 이제 쏘가리들이 완연하게 지금 여울 아래쪽, 여울 아래쪽 물골에 딱 들어와 있네요. 아, 입질 툭 하고 들어오네요. 앞바늘에 제대로 딱 먹었습니다. 자, 어, 좋습니다. 예. 알에스 플러스, 어우, 로드 감도가 좋네요. 자, 어우, 몇 마리 나올 것 같은데 입질이 좋았어요. 툭 하고 아침 피딩에, 자, 릴리즈. 바닥 딱 대고 살짝 들어서 첫 번째 리트리브 하려고 살짝 들었는데 퉁 하네요. 입질도 강력하고 좋았습니다. 오, 바로 앞에. 오케이. 아이고, 나도가리. <laughs> 야, 활성도 좋다. 물색에 비해서 활성도는 엄청 좋네. 아유, 작년에 태어난 녀석이 덤볐습니다. 자, 뭐야? 캐스팅 하자마자 그냥 계속 입질이 들어오네요. 그냥 바닥 대고 툭툭 그냥 가지고 옵니다. 이런 날은 복잡하게 할 필요가 없어요. 또 왔어. 어우, 입질. 발 앞에 잔챙이들. 아우, 잔챙이들.
작은 녀석들이 발 앞에서 톡톡거립니다. 자, 급하지 않습니다. 나이스. 오케이. 아유, 사이즈 괜찮은데. 아이고, 빠졌다. 설물어요. 그래도 이십 중반은 되는데 그렇게 톡톡거리네요. 아까 두 번째 잡았던 녀석처럼 그렇게 이 년생이 아닌데. 어우, 오우, 줄이 큰 게 한 방 들어왔어요. 둥 했어요. 입질이 좋은 것 같으면서 그렇게 좋진 않네요. 입질이 좋은 것 같이 퉁 하고 또 잔입질은 여러 번 나오는데 시원시원하게 덜컥 먹진 못했어요. 자, 위로 여울 쪽으로 좀 붙여볼까요? 아니면 피딩 시간이 그렇게 길진 않을 거예요. 지금 살짝 아침 피딩을 타는 것 같은데. 오, 비거리 좋아요. 휘임새나 뭐 이런 것들이 아주 마음에 듭니다. 밑으로 조금 내려볼게요. 포지션을 아래쪽으로 살짝 내려보겠습니다.
이 자리는 여울하고 연결된 자리인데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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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뒷바늘 뒷바늘 한 동작으로 뽑아 올려. <laughs> 자, 여울 끄트머리에 들어와 있긴 하네요. 네. 자, 어우, 예쁘게 생겼다. 야, 뒷 바늘 걸린 거 보세요. <laughs> 자, 가세요. 활성도가 덤비려고는 하는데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바닥에 바짝 붙여서 액션 주니까 리액션 바이트에 덤비긴 했는데 약간 지금 제 위치도 위쪽에 있고 약간 minnow가 떠요. Heavy sinking으로 한번 바꿔서 바닥 한번 더 찍어 볼게요. 자, heavy sinking으로 교체. 요거는 요번에 럭키박스 이벤트 진행한 엑스 식스죠. 엑스 식스 한번 바닥에 타이트하게 넣어 보겠습니다. 엑스 식스 이제 요런 자리에서 다른 minnow로 바닥이 잘 안 찍히는 자리에서 바닥 꾹 눌러줄 수 있는 그런 minnow입니다.
햇볕 나오네요. 햇볕이 나오네요. 아, 비거리 끝내준다. 왔다. Good 사이즈. 사이즈 좋아요, 좋아요. 아주 크진 않고. <laughs> 뭐가 뱅글뱅글 돌면서 오냐. 아이고, 빠졌다. 에이, 너무 멀리서 물었어요. 아이, 조금 더 강제 집행할 걸 살짝 여유를 줬더니, 오, 한 삼십 중반은 될 것 같은데.
아이고. <laughs> 강을 겨우내, 겨우내도 아니에요. 지난 이월에도 제가 강준치 잡으러 한번 왔었는데 그때만 해도 여기 물꼬리 살아 있었는데 그냥 판판하게 평탄 작업을 해버렸네. 와, 자, 아, 아쉬워. 씨. 아쉽습니다. 한 마리 어디 가서 딱 얼굴 봤으면 좋겠는데. 자, 한 번만 더 이동해 볼게요. 자, 이동. 자, 음, 팀쏘가리 스마트 스토어에서 판매하는 이십구만 원 세트 사용해서 낚시 잘 해봤습니다. 어, 나쁘지 않아요? 저같이 다양하게 로드 사용해보는 사람들도 눈 감고 그냥 아무것도 가격 정보나 이런 정보가 없는 상태에서 써보라고 하면 너무 좋은데요. 네, 좋습니다. 네. 이거 입문자 세트로 넘치고도 남습니다. 여기저기 방황하지 마시고 팀쏘가리에서 이렇게 세트 구성해 놨으니까 라인까지 감아서 발송드리니까 여러분들 보시고 주문 주세요. 알에스 플러스 육삼이 쏘미노잉하고 울테그라 씨 이천 에스 그리고 라인 합사 영팔오 바리바스 합사 이렇게 감아서 여러분께 준비 드리니까 선택해 보세요. 자, 오늘 이걸 사용해 봤고요. 내일까지는 한번 좀 써보는 걸로. 어우, 마음에 들어요. <laughs> 그냥도 저도 쓰라고 하면 계속 쓸 수 있을 정도로 아주 좋습니다. 자, 오늘 일단 철수합니다.
팀 쏘가리 파이팅!
이야!